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로부터 삼십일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몸은 한 지체뿐만 아니요 여럿이니 만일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만일 온, 만일 온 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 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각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은 어디냐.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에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다 사소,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아멘. 이 새벽에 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성도님들 모두 성령님께서 조명하사 말씀을 깨닫는 은혜와 또 깨달아진 말씀이 삶 속에서 능력으로 드러나는 은혜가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로부터 삼십일 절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합시다라는 제목으로 이 말씀을 받을 때 우리의 삶 속에서 특별히 우리 히즈웨이브 처치 교회가 하나님의 그 주신 그 은사로 말미암아 더욱 건강하고 성장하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지난 시간 어저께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에서 은사에 대하여 전반적인 내용을 살펴보았어요. 오늘 본문은 이제 교회와 성도의 그 관계를 몸과 지체로 지금 비유하며 교회의 유기체의, 유기체적 통일성, 유기체적 통일성과 또 다양성에 관해 지금 말하고 있어요. 자, 십이 절, 십삼 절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죠. 자, 십삼 절. 자, 십삼 절에서 바울은 유대인과 헬라인, 종과 자유인이라는 어떤 그 세상 속에서는 그 대립적인 그 그룹을 제시함으로써 이처럼 대립과 차별과 반목이 심한 관계를 할지라도 한 성령 안에서 한 몸을 이루는 것이 교회다라고 지금 역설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에베소서에서 봤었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다라는 것이에요. 모든 그리스도인은 한 성령으로 하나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한 몸이며 그리스도인은 이제 홀로 존재하는 개인이 아니라 한 몸의 지체인 것입니다. 성령은 그 자신이 한 분이면서 동시에 성도들을 하나로 만드는 분이십니다. 자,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 뭐 어려운 구절은 아니죠. 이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는 몸으로서 그 교회의 유기체성을 지금 설명하고 있어요. 어, 십이 절, 십삼 절이 그 이제 유기체적 통일성, 어떤 통일성을 이야기한다면 한 몸이다라는 통일성, 성령이 하나니까 한 몸이다라는 통일성을 이야기한 거라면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은 이제 유기체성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 정말 쉽게 이해가 되도록, 어, 사도 바울이 이제 기록했죠. 몸의 각 지체가 몸의 효용성과 서로 간의 그 밀접한 관련 하에서 정말 다양하고 정교하게 디자인된 것처럼 성도들 사이 역시 상호 대립과 불평의 관계가 아니라 상호 보완적이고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죠? 근데 십팔 절에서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뭐 어려운 내용은 없습니다. 뭐 귀 나오고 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고 뭐, 뭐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고 귀가 아무리 그래 봐야 정말 너가 몸에 붙지 아니한 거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뭐 그런 내용이에요. 그죠?
그리고 뭐 모두가 몸, 눈이면 어디, 어디서 듣고, 모두가 어, 듣는 곳이고 귀면 어, 냄새는 어디서 맡으려냐, 이런 어떤 그 유기체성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십팔 절이 좀 이제 눈에 띕니다. 십팔 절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각각 지체를 몸에 두셨다라는 말씀에 눈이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즉 하나님의 주권적 계획과 하나님의 그 주권적 창조 행위를 지금 부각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성경은 지금 이 고린도전서 사도 바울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교회를 지금 뭐에 대비하는 거냐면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것에 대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의 육신을 얼마나 유기체적, 유기체적 통일성을 가지고 또 다양성을 가지고 창조하셨어요. 이 팔이, 팔 이렇게 몸에 붙어있는 것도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고, 눈은 보게 하고 귀는 듣게 하고 이러면서 또 어, 조화를 이루고, 그 하나님의 인간 창조에 대비해서 지금 교회를 이야기하는 거라는 거예요. 교회는 하나님의 창조와 비견되는 매우 중요한 공동체인 것입니다. 이 땅에 예수님께서 남겨놓으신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그래서 교회 안에 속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이라면 당연한 것이에요. 그리스도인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잖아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몸, 교회 안에 속하지 않는다는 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리스도인이라는 말과 그 말은 어불성설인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른다면서 어떻게 교회 안에 없을 수가 있어요? 즉 속해도 되고 안 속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좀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가나안 성도는 뒤에 성도를 빼야 된다. 어, 안 나가 성도는 처음에는 뭐 좀 그럴 수 있지만 우리 이 코로나 시절을 지나면서 그걸 경험하고 있잖아요. 제 주변에서도 코로나 이전까지는 교회에 속하여 예배에 꾸준히 참여하던 사람들이 코로나 때 이제 대면 예배를 안 하고 이제 집에서 이렇게 드리다 보니까 지금 코로나가 끝난 지 계속 좀 됐잖아요. 그래도 예, 교회 예배당에 찾아가서 성도들과 교제하며 교회의 한 몸을 이루면서 예배를 드리는 것에 이제 안 한다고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좀 지났다고 그랬잖아요. 시간이 코로나 끝나고. 본인들도 얘기를 해요. 제가 예수를 믿지 않는 것 같다고. 근데 그래도 혹시 지옥 갈까 봐 예수를 믿는데 나이론 신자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즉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근데 다시 교회로 오라고 아무리 얘기를 해도 아, 참 어렵습니다. 한번 멀어지면 다시 돌아오는 게 참 쉽지 않아요.
속해도 되고 안 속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고요. 마치 창조가 하나님의 주권적인 일이며 우리의 공로가 전혀 개입될 여지가 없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로서 교회의 일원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전적 주권상이에요. 우리가 어떤 한 교회를 섬기는 동기가 각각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죠. 뭐 여러 가지 뭐, 뭐 보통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소개받아서 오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친구라든가 뭐 동문이라든가 뭐 아니면 뭐 같은 직장이라든가 여러 가지 또 그 안에서의 또 동기가 있을 수 있지만 결론적으로는 하나님의 주권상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령님을 통해 부르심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모인 성도 공동체 안에서, 교회 안에서 예수님 말씀처럼 바로 너희 안에서 among you, 교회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육의 가족을 뛰어넘어 한 성령 안에서 한 몸을 이루는 영의 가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교회에서 서로를 뭐라고 불러요? 형제, 자매로 호칭하는 것이 또 마땅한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둔 우리 모두는 한 형제, 자매이기 때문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영의 가족, 한 형제 자매이기 때문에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인 것이에요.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 덜 쉬이 여기는 지체, 아름답지 못한 지체에 대하여 하나님이 더욱 신경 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버지시기 때문에. 이십사 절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십사 절 후반부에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라고 하잖아요. 이런 하나님의 마음은 아마 우리 여러 자녀를 키워본 경험이 있으신 부모들은 잘 알 거예요. 자녀를 둘만 키워도 이런 마음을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자녀 중에 몸이 약하거나 홀로 서기가 힘든 자녀가 있으면 그런 자녀일수록 부모는 더욱 신경을 써서 돌보게 되는 것이잖아요. 그게 하나님 마음이고 부모 마음이고 바로 교회가 품어야 하는 마음인 것이에요. 교회는 그런 좀 약하고 홀로 서기 힘든 그런 하나님의 자녀에게 더 이제 고르게 하기 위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는 공동체인 것입니다. 교회는 그런 부모의 마음을 품고 성령 안에서 가족의 마음을 품고 그런 마음을 품고 이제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자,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라고 하는 것이에요. 교회 지체인 성도들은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가족, 한 아버지 아래서의 형제 자매이기 때문에 성도 간에 서로 돌보고, 또 이십육 절 고통을 받아도 함께 아파하고 한, 기쁜 일에 함께 즐거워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교회에서 HISWAVE Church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한 몸 된 교회 지체로서 어느 성도가 슬픈 일을 당하면 마음이 아픈 것이고, 어느 성도가 기쁜 일을, 어, 기쁜 일이 생기면 같이 기뻐하는 것이고, 그런 것이. 이십칠 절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자, 지금까지 몸과 지체의 비유를 통해 알리려는 그 메시지의 결론적인 말씀이죠. 자, 너희는 이라고 했어요. 너희는, 너는 그리스도의 몸이 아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복수예요. 혼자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란 것입니다. 성도 각자가 한 그리스도의 몸을 구성하고 있는 각각의 지체입니다. 이 점을 잊지 말고 늘 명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부터 그 교회의 직무에 대하여 이제 언급을 하는 것이에요. 마치 우리 몸으로 치면 팔에 대하여, 어, 뭐 다리에 대하여, 눈에 대하여, 뭐 그런 식으로 직무에 대하여 언급하는 거예요. 자, 십이 장 전체 구조를 보면 이제 십일 절까지가, 어제 본 그 십일 절까지가 은사에 대하여 봤죠. 그리고 이십팔 절부터 이제 삼십일 절까지 나머지까지는 이제 직무에 관하여 언급을 하고 있죠. 그럼 방금 우리가 본 십이 절부터 십, 이십칠 절, 그죠? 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 그렇죠? 요거 이 사이에 그 가운데에 몸과 지체의 비유를 지금 했잖아요. 우리가 방금 그 몸과 지체의 비유를 봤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소위 샌드위치식 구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사 이야기하고 바로 그 다음에 직무에 대하여 이야기해서 넘어가면 좀 전체 문맥이 부드러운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가운데 몸과 지체 비유를 두면서 이 몸과 지체 비유가 샌드위치의 가운데 이게 핵심이라는 거예요. 주제라는 것이죠. 전체 십이 장에. 앞에 은사에도 해당하고 뒤에 직무에도 해당하는 내용이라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이십팔 절 이제 직무에 대하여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라고 언급하고 지금까지 말씀하였던 그리스도의 몸이 바로 교회라는 것을 지금 직접적으로 드러내는 것이죠. 지금 몸에 대하여 이야기하다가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이 교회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몸이 바로 그리스도의 몸이 교회이다라는 것을 지금 표현하는 것이에요. 자, 근데 거기에 몇을 세우셨는데 뭐가 있냐면 사도, 첫째는 사도, 둘째는 선지자, 셋째는 교사라고 하죠. 사도, 선지자, 교사는 말씀과 관련된 직무예요. 공통점이 사도는 예수 공생애 기간 중 활동하고 부활을 목격한 사람이죠. 그래서 예, 생전의 그리스도의 행적과 부활의 사건을, 즉 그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그 실제 그 당시의 상황을 전하는 사람이 사도잖아요. 즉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죠. 한시적으로 초대교회에 있었지만 교회가 처음 이 땅에 뿌리내리게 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소중한 직책이었어요. 둘째로 선지자죠. 선지자로 번역된 프로페타스란 헬라어는 대변자, 대리자를 뜻하는 말인데요. 사람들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하는 자들이에요. 그 앞서 언급한 그 은사 목록 가운데 어 여기에 해당한다 치면 예언의 은사를 지닌 자, 지금으로 말하면 설교하는 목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언은 앞에 일을 알아맞춘다는 의미 내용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밝히 드러낸다라는 의미가 있는 것이에요. 더 그게 더 중요한 의미인 거예요. 그래서 그 예언의 은사, 즉 설교하는 목사를 의미하는 것이죠. 자, 교사. 교사는 이제 가르치는 사람인데 단순히 어떤 지식적인 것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전인격적인 양육을 감, 담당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뭐 학교 교육할 때 전인교육 뭐 그런 이야기 많이 했잖아요. 요새로 말하면 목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목양. 자, 능력 행하는 자, 병 고치는 은사 어제 말씀드렸어요. 능력 행하는 자는 무슨 일이든지 에너지가 남다른 사람, 디나미스라고 해서 다이나마이트 같은 사람이고, 병 고치는 은사는 육신의 병 이외에도 마음을 치유하고 교회의 갈등을 화목케 하는 그 은사라고 했습니다. 갈등을 화해시키고 화목케 하는. 자, 방언은 이제 뒤에 남겨뒀다고 그랬죠? 십사 장에서 말씀드릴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결국 서로 돕는 것과 이제 다스리는 것, 이게 남아요. 이제 그 다음으로 그럼 뭐냐? 서로 돕는 것, 이건 교회의 실제적인 지원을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요리와 음식장만, 뭐 히즈웨이브 처치에서는 지금 그런 건 없지만, 이제 도, 다다음 주, 그렇죠? 다음 다음 주 주일이 추수감사절이에요. 그래서 추수감사주일날 원래 이제 저는 잘 이제 다른 절기를 잘 이렇게 그 별도로 이렇게 뭐 기념하진 않았는데, 우리 히스웨이브 처치가 올해는 그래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 예배당을 주시게 <laughs> 너무 감사하잖아요. 그래서 교회적으로 하나님께 감사할 일이 참 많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올해 추수감사주일은 뭐 그래도 좀 뜻깊, 뜻깊게 좀, 좀 예배를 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뭐 이전 감사 예배를 드리긴 했지만 그때 또 막 손님들 초대하는 예배였고, 우리 정말 히즈웨이브 처치 우리 한영 가족끼리 추수감사 예배를 좀 뜻깊게 해서 좀 이제 생각을 했는데, 우리가 여기서 요리는 하지 않아도 어, 우리가 이제 각 가정에서 어떤 음식물 하나씩은 이렇게 그냥 집에서 드시는 거 <laughs> 한 가지씩 좀 가지고 와서 여기 나눠 먹으면 어떨까, 좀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아셨죠? 그렇게 할 거예요. <laughs> 이번 주에 돌아온 주일을 말씀을 드릴 건데 어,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진짜 제가 뭘 해야 될지가 이제 좀 걱정이긴 한데, 뭐 여하튼 뭐 아무튼 그렇게 뭐 다 이제 해서 아마 그, 그 겹치면 안 되잖아요. 겹치면 안 돼서 이번 주일날 그거에 대해서 한번 좀 우리 전도사님이 권사님들하고 좀 얘기 좀 이렇게 <laughs> 해라. 그래서 좀 겹치지 않게 이렇게. 어, 그런 한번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그런 거 어떤 어떤 그런 서로 서로 돕는 지원을 하는 거예요. 뭐 봉사가 대부분 그런 것이죠. 교회 정리, 청소부터 시작해서 교회 구석구석의 일들을 담당하는 것입니다. 어, 우리 이번에 또 주일날 돌아온 주일날 운영위원회도 하잖아요. 그런 거 하는 것이에요. 재정적인 지원을 하는 것까지 포함하죠. 다 또 다스리는 것은 뭐냐? 이건 항해사와 같은 역할이에요. 그러니까 예배와 각종 모임, 회의 전체를 어떤 디자인하는 것입니다. 디자인. 교회 행정을 관리하는 것, 어, 우리 운영위원님들 같이 적절하게 각자의 은사를 배치하는 것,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죠. 이런 직무, 직분과 관련하여서도 모두 각각에게 해당하는 것이 있다는 것이에요. 한 사람이 전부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해서도 안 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한 가지 은사, 직분만으로 교회가 세워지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이죠. 다 사도이겠느냐, 뭐 그런 거예요. 다 선지자겠느냐. 한 가지 은사 직분만으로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 이십구 절, 삼십 절을 우리나라 말 그 속담으로 한마디로 표현하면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 하는 것일 거예요. 교회라는 배가 있다고 치면 이 교회라는 배가 세상이라는 바다를 항해하는 것인데, 우린 세상이라는 바다를 항해하는 교회잖아요. 그 노아의 방주처럼. 그 항해하기 위해서는 사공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은사와 직분이 힘을 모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 어, 사공이 되려고 하고 다 그냥 항해사가 되려고 하면 배가 이제 산으로 가는 거예요. 십삼, 아니, 삼십일 절 오늘 결론 부분이죠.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에게 보이리라. 자, 먼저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라고 합니다. 자, 은사 얘기하고 몸과 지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직분에 대한 이야기를 다 하고, 그리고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자, 분명히 은사에는 우열이 있는 것이 아니고 직분에는 우열이 있는 것이 아니라고 지금까지 사도 바울은 강조하며 말한 것이에요. 즉 무슨 말이냐면 이 구절은 은사의 크고 작음, 우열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고요. 은사의 목적이 어제 뭐라고 그랬죠? 교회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선물로 주신 것이라고 했어요. 여기서 큰 은사를 구하라는 것은 다른 말로 해서 그래서 더욱 교회의 유익이 되기 위하여, 더욱 타인의 유익이 되기 위하여 나 자신이 더욱 사용될 것을 구하라는 말과 같은 거예요. 우리 성령의 은사를 많이들 바라시잖아요. <laughs> 성령의, 제가 가끔 그런 얘기해요. 아니, 성령의 은사 받아서 뭐 했으시려고요? 그러니까 내가 교회에 더욱 더욱 사용되기를 구하지 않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의 은사를 뭐하러 주시냐는 거예요. 성령의 은사를 주셔, 어? 주시는 목적은 교회를 위해 주시는 건데 나의 믿음을 자랑하기 위해서는 성령의 은사를 안 주시거든요. 음? 성령의 목적이, 은사의 목적이 그것이 아니기 때문에, 나의 자랑을 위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 나 이만큼 믿어, 나 자신의 믿음의 입증이 성령의 은사는 아니란 말이에요. 믿음의 입증은 성령의 열매죠, 오히려. 그래서 우리가 막 여러 가지 은사자들 그러고서 막 아우 나도 저렇게 됐으면 좋겠어, 어, 막 은사자 앞에서 머리 숙이고 그런 게 아니란 말이죠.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는 건 더욱 타인의 유익을 위하여, 더욱 교회의 유익을 위하여 자신이 사용될 것을 지금 구하라는 것이에요. 이걸 예를 들면 우리가 몸에 비유했잖아요. 그러니까 근육이 있다고 쳐봐요. 그 근육이 더욱 강해질 것을 구하는 것이에요. 더 무거운 것을 들 수 있는 팔로, 더 멀리 더 빨리 달릴 수 있는 다리로 키워질 것을 사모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해가 쉽죠. 그리고 여기에 더하여 바울 사도는 이제 삼십일 절 후반부에서 가장 좋은 길을 알려주겠다고 하는 거예요. 자, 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는데 그 가장 좋은 길을 내가 알려주겠다는 거예요. 그 가장 좋은 길이 뭘까요? 가장 좋은 길, 은사가 진정한 은사가 될 수 있도록 하고 더욱 은사가 강하여지고 더욱 커지고 더욱 가치 있게 하는 길이잖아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게 바로 이어서 나오는 고린도전서 십삼 장이라는 거예요. 사랑장, 즉 사랑이라는 거예요. 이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사도 바울의 글쓰기가 참으로 놀랍죠. 정말 성령님의 감동이 아니면 어떻게 이런 걸 쓸 사람의 머리로 쓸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은사장의 은사의 십이 장 은사에 이어서 사랑장이 나오는 것이에요. 다음 시간에 그래서 고린도전서의 백미라고 할 수 있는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랑장을 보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참으로 하나님의 창조에 비견되는 신약에서의 창조입니다. 예수 재림으로 우리에게 펼쳐질 새하늘과 새 땅, 새 창조의 전주곡이 이 땅에서의 교회예요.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런 이유에서입니다. 우리의 거듭남, 우리의 거듭남은 개인적으로 거듭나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 땅에서 교회라는 그리스도의 몸을 입음으로써 공동체적으로 거듭나는 것이에요. 이게 분리될 수 없다는 것이에요. 공동 몸의 부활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의 부활을 우리는 이 땅에서 어떻게 경험하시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로 경험하는 것이에요. 이게 거듭나는 것이죠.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이 강림하셨을 때에도 그 기도하는 성도 공동체 위에 임하였음을 명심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신 은사는 바로 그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 이 땅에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자기 개인의 육체의 몸도 관리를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우리는 함께 관리를 하는 것이에요. 그 몸을 세우는 것이 이 땅에 무엇을 드러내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는 것이에요. 마치 사람을 창조하시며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시는 것처럼 말이죠. 물론 완전하게 하나님을 보여주는 교회란 지상에 없습니다. 왠지 아세요? 그거는 <laughs> 교회가 부족해서라기보다 잘 생각해 보세요. 완전히 성화된 사람이 이 땅에 없잖아요. 완전한 성화가 뭐예요? 영화로움이잖아요. 그 영화로움을 입은 사람은 이 땅에 없다고요. 여기서 살아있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땅의 지상의 교회는 하나님을 완전하게 보여주는 완전한 교회는 없어요. 하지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뭐예요? 날마다 그리스도를 닮아가기를 원하시잖아요. 이번 주일 설교처럼 순종으로 하나님을 드러내기를 원하시는 거잖아요. 그처럼 교회도 날마다 그리스도의 몸의 형상을 더하여 가길 소망하는 것입니다. 같이 가는 거예요. 부디 저와 여러분 모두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며 하나님이 주신 각자의 은사를 통해 히즈웨이브 처치가 더욱 하나님의 빛을 세상에 비추는 교회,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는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는 교회로 날마다 더욱 성장하고 튼튼해지고 건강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